기생충, 오징어 게임에 이어 한국인이 각본과 연출을 하고 남우주연까지 한 미국 드라마 한 편이 최근 미국 문화계, 세계 문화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When I first moved to L A, my uh, bank account went to the negative by sixty-three cents. Uh, so I had to deposit a dollar bill into my account to avoid the overdraft fee. And the A T M screen said, "Are you sure you want to deposit one dollar?"
What is your problem? What?
네, 이 주제에는 하재근 문화평론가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어로 지금 보셨듯이 B E E F, beef라고 하면 여러분 비프 스테이크, 쇠고기 연상하시죠? 미국 구어로 두 번째 뜻이 있습니다. 불평, 불만을 쏟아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그 뜻, 우리말로는 성난 사람들로 번역이 된 이 드라마 한 편이 미국 최고 권위의 에미상을 무려 여덟 개 부문이나 휩쓸었습니다. 대단한 일이죠.
네, 정말 또 한 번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지금 그 에미상에서 작품상, 여우주연상, 감독상, 작가상, 남우주연상, 캐스팅, 의상, 편집 이 상을 받았는데 그중에 감독상, 작가상, 남우주연상 전부 한국계 아, 미국인입니다.
예.
한국인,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인이라고 생각하죠.
오리지널 한국인이죠.
네.
네. 자, 이런 엄청난 일을 했는데 에미상이 뭔가? 어, E M M Y, 뭐 한국말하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방송계의 오스카, 이런 평가를 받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미국의 방송계의 아카데미상이라고 불릴 정도로 미국 방송계에서는 가장 권위가 있는 거의 미국판 방송 대상 같은 느낌의 상이고, 이게 그러니까 미국의 영상계를 대표하는 상이 영화는 아카데미, 그 이 티비 쪽은 에미상 두 개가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대중음악계는 대표적인 상이 그래미가 있는 거고 요렇게 해서 미국 대중음악 문화를 대표하는 삼 대 시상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미. 그렇죠.
이 삼 대 시상식 중에서 우리가 과거에는 아카데미상하고 그래미상은 거기서 시상식이 펼쳐지면 우리나라 매체가 중요하게 보도를 하거든요.
네.
왜냐면 야, 국제적인 성격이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 티비라는 거는 우리가 안방극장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그 나라의 속성이 강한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에미상이나 우리나 피차 서로 신경을 안 썼어요. 미국 드라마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네.
근데 그 에미상에서 갑자기 한국 드라마 또는 한국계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상을 받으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지금 깜짝 놀라고 있는 겁니다.
네. 유료 오티티, over the top이라고 그러죠. 요새는 다 이거가 아주 인기인데 넷플릭스로 상영됐기 때문에 안 본 분들이 더 많습니다. 자, 어떤 내용의 드라마인지 간략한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예, 그러니까 이 드라마의 원제 beef가 뭔가 불평, 불만을 쏟아내자 그런 뜻인데 불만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분노한 사람들의 예, 이야기인데 그 남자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집이 모텔하다 망한 거예요.
화난 사람들 얘기죠?
부모님이 미국 살다 한국으로 돌아가셨는데 빨리 모셔오려고 지금 집수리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자, 저렇게 해서 차에서 햄버거를 한 열 개 먹어요. 네.
햄버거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푸는데 또 여주인공도 어떻게든지 돈을 벌어서 좀 자리, 벌어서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는데 도와주는 사람은 없고 막 백인들 주류 사람들한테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데 비위도 잘 안 맞춰지고 막 화가 난 상황에서 두 사람들 사이에 주차장에서 이렇게 시비가 붙으면서 막 서로 보복 운전하고 그렇게 막 앙숙이 되다가 일이 점점 커지는 그런 이제 드라마인데 저 드라마 속에서 주로 한국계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 설렁탕, 카톡 나오고요. 깍두기, 엘지 밥솥, 한국교회, 거기서 만난 참한 신붓감.
뭐 그런 얘기들 막 나옵니다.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국 냉장고 사줘야 된다 뭐 이런 대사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이런 드라마의 어떤 한국계 이야기가 미국 주류 사회에 또 친숙하게 다가가는, 왜냐하면 미국인들이 보기에 아시아 하면 일본하고 중국만 있었고 한국은 거의 존재감이 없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한국의 존재감이 각인되고 있는 겁니다.
자, 트레일러라고 하죠. 예고편 영상으로 잠깐 맛 좀 보겠습니다.
Where you at? Where you at? What the f- What are you doing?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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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m a dangerous guy. So stop messing with me and leave me alone, or else.
You started this.
Me.
Yeah.
Okay, uh, you're the one who backed into me like a psycho.
You're the one that flipped me off all roided out and sh-
Hey, are you guys leaving or are you just gonna sit there?
What do you say? What do you say?
Say it again! I dare you to say it again!
자, 이 드라마 비프, 성난 사람들은 이미 영화에 또 골든글로브상이 있죠. 또 크리틱스 초이스, 전미 비평가 협회가 주는 상입니다. 이거 아주 권위 있어요. 여기서도 이미 수상을 많이 했네요.
네, 크리틱스 초이스 시상식에서 어, 미니시리즈 티비 영화 부문의 작품상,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여우조연상을 받았고요. 골든글로브 미니시리즈 티비 영화 부문에서도 역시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작품상을 받았고요. 이미 뉴욕 타임즈의 스티븐 연의 이, 어, 그 연기에 대해서 엄청난 찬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이 모든 그런 그 부분에서 어, 작품 감독 그리고 연기자로서의 그 입지를 탄탄히 하고 실력을 제대로 발휘한 드라마가 바로 이 비프라고 생각이 돼요.
네, 올해 마흔한 살의 스티븐 연, 조금 이따 얘기하겠습니다만 한국계 부인이 있고 우리 영화에도 여러 편 출연한 바 있습니다. 자, 시나리오를 직접 썼고 연출까지 한 이성진 감독은 원래 미국 이름이 소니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 이성진이란 한국 이름으로 더 유명해졌습니다. 곧 이 비프의 후속편도 나올 것 같아요.
아까 이제 결정된 건 없는데 이제 이성진 감독 이야기는 다 가능하다. 현재 비프 이야기의 이전 이야기든 후속편이든 다 가능하니까 넷플릭스에서 결정만 해주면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도 항상 그 클라이언트에 가서 다 됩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는데 이성진 감독도 넷플릭스 측에다가 다 할 수 있습니다라고 뭔가 좀 을의 모습을, 을의 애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드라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나리오를 직접 썼고 연출까지 한 이성진 감독의 인생사라고도 합니다. 이 감독의 인생이 매우 또 드라마틱했네요.
예, 그러니까 이 감독이 이렇게 을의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게 그동안 그렇게 크게 성공적이지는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한국에서 태어났거든요. 근데 생후 구 개월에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년간 또 서울에서 학교 다녔고.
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한국에서 학교 다니다가 또 미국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펜실베니아 대학교를 나왔는데 이천팔 년부터 케이블 드라마 각본에 참여해서 데뷔는 했지만 일이 잘 풀리지 않았는데 요번에 대박을 친 겁니다.
네네.
요번에 대박을 친 게 이것도 본인의 그 경험담에서 비롯된 건데 본인이 과거에 운전 도중에 신호가 바뀐 거 모르고 가만히 서 있었는데 뒤에서 백인 운전자가 빵빵 대면서 굉장히 난폭하게 했다는 거예요.
아까 드라마 상황하고 똑같은 상황.
거의 유사하게.
예.
그래서 이, 이 이성진 감독이 그 백인 운전자를 막 쫓아 추격을 했었답니다. 그 개인의 경험담을 그대로 이 드라마에 담았는데 그게 자기 경험담이 담겨 있다 보니까 더 생생한 이야기가 드라마 속에서 묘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성진 감독은 요즘 이성진이란 이름을 그대로 미국 사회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배경에 봉준호 감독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뭔 얘기죠?
원래 그 저 미국으로 이렇게 이민을 가거나 그러면은 영어로 이제 first name이라 이제 이름을 따로 만들고 또 그래야 미국 사람들이 잘 기억을 하거든요. 한국 이름을 가지고 가면 발음을 제대로 못 해갖고 자기네들끼리 키득거리기도 하고요. 그거 아십니까? 왜 예를 들어서 썬경이라 그러잖아요. 옛날 그 에스케이를 원래 선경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자꾸 썬크영 이런 식으로 자꾸 발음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엘지도 Life is good 이런 식으로 왜 기업에서도 바꾸듯이 그랬는데 오히려 한국의 그 어, K 문화가 전 세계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이제 퍼지면서 봉준호 감독의 경우에 사실 이름을 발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기생충 영화로 수상을 하면서 그 봉준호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하는 미국 사람들을 보면서 이민자인 이 소니 리 이성진 감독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조롱식으로 하죠. 쉽지 않죠.
그래서 자기 이름도 그대로 이성진으로 쓴다는데 성진 리 그러면 아마 숭 이런 식으로 발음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한국인으로서는 엄청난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에요, 사실은.
네, 인도 감독이나 뭐 이런 이란 감독도 발음이 어려운데 성공하면 미국인들이 그 이름을 정확히 발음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성진 감독이 영화 감독이 되려고 엘에이에 처음 왔을 때 통장 잔고 마이너스 육십삼 센트여서 일 달러를 저금했던 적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성진 감독이 엘에이에 처음 왔을 때 통장의 잔액이 마이너스 육십삼 센트라서 이걸 갚아야 되니까 근데 돈은 없고 그러니까 겨우 일 달러를 딱 저금하려고 갔더니 그 은행 측에서 지금 정말 일 달러 저금하려고 온 게 맞느냐 그렇게 물을 정도로 아주 빈곤하게 그렇게 살았다는 것인데 이번에 일약 이 드라마를 대히트시키면서 아메리칸 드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때는 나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런 거. 저 트로피를 여덟 개 이제 영화가 받았는데 이걸 내가 손에 들고 있을 줄은 그때는 꿈도 못 꿨다.
네, 이런 자기가 세계적인 감독이 될 거라고는 꿈도 못 꿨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 아시아계 뭐 시나리오 작가, 감독, 미국 주류사에서 그렇게 인정을 안 해주거든요. 근데 일약 저렇게 대스타 감독이 되면서 이제는 당연히 후속작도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을 가장 감동시키는 건 진솔한 자기 스토리란 말이 있습니다. 이 감독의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A lot of the suicidal ideation in this show uh, was based on stuff that uh, uh, I and some of the folks up here um, have struggled with over the years. Uh, so I'm really grateful and humbled by everyone who watched the show and uh, reached out about their own personal struggles. Uh, it's very life-affirming, so thank you. I feel like we live in a world uh, designed to kind of keep us separate. Uh, you know, even here, some of us go home with trophies, other people don't. And uh, I think for some of us, uh, when we live in a world like this, uh, you begin to think that there's no way anyone can ever understand you or like you, or much less uh, even, you know, no potential at being loved. And so the greatest joy of working on Beef has truly been uh, working with the folks up here who uh, love so unconditionally. Um, so, you know, thank you to them.
네, 미국의 메이저 영화인들을 앞에 놓고 미국의 메이저 영화인들을 뒤에 세워놓고 한국인 감독이 얘기하는 모습 참 자랑스럽습니다. 남우주연상을 석권 중인 주연 배우 스티브 연은 연씨입니다. 이미 성과를 한껏 높이고 있는 한국계 스타인데 유명한 한미 영화 작품에 이미 많이 출연했죠.
그렇습니다. 스티븐 연이 팔십삼 년에 서울에서 출생해서 다섯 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뭐 심리를 전공했는데 이천구 년부터 연극 활동을 시작해서 그 유명한 미국 드라마 워킹 데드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출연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봉준호 감독의 옥자에 출연했고 예, 이천십팔 년에 이창동 감독의 버닝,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리 아이작 정 감독의 미나리, 미나리에 출연하면서 동아시아계 배우 최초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거든요.
옥자. 네. 노미네이트가 됐죠. 이것도 최초예요.
그렇습니다. 예, 저때 바로 일약 미국 주류 사회에 이제 우뚝 그 중심에 서게 됐던 것이고, 우리가 한 개인의 삶에 시대의 변화와 국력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바로 한국의 문화적 부상이라는 엄청난 변화 때문에 스티븐 연이라는 개인이 미국의 주류의 중심 배우로 우뚝 서는 이러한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됐던 겁니다.
네. 네. 한국계 부인과 지금 뭐 수상을 하면서 어, 키스를 나누는 장면도 보셨는데 부인도 한국계입니다. 스티븐 연의 수상 소감도 많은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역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It was difficult to live in Danny's skin. Um, sometimes I wanted to judge him. Sometimes I wanted to uh, make fun of him. I want to say thank you to Danny for teaching me that judgment and, um, and shame is a lonely place, but compassion and grace is where we can all meet. And um, I'm grateful to my wife, Joe. Thank you always. Jude, Ruth, Mom, Dad, Brian, family, I love you. Thank you.
네, 이제 오스카가 남아 있습니다. 아, 수상 소식을 기대하면서요. 아, 들으신 대로 기생충, 패러사이트, 미나리, 오징어 게임, 그리고 이제 비프, 성난 사람들. 이렇게 한국 영상 콘텐츠가 세계 주류 영화판을 휩쓸고 있는 게 벌써 네 번째죠?
예, 그 이제 우리 또 한국인들의 특징이 이 기생충이나 미나리나 오징어 게임은 아, 한국말로 돼 있지 않습니까? 물론 미나리는 미국에서 찍었습니다.
네.
근데 성난 사람들은 제가 아직 보지 않았지만 영어로 하지 않습니까?
영어죠.
네, 그러나 그 주인공과 그 어, 감독이 한국계 내지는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동질감을 느끼는데 이미 그것 자체가 지금 글로벌화돼 있다라는 방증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 영화라든지 드라마 이것이 이제 이 어, 업계에서도 변방이 아니고 이제 중심으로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 한국인들이 그 어, 상당히 오래전부터 이제 이민의 역사를 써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가장 늦게 진출을 하고 시도했는데 가장 먼저 지금 주류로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예술 분야가 아닌가, 아트 분야가 아닌가.
아하. 네네.
특히 영화라든지 또는 팝이라든지 드라마라든지 그런 점에서 또 이것이 한국의 아, 하평론가님 말씀하셨듯이 위상에 오히려 역으로 또 순기능을 하고 상승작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이제 뭐 말레이시아계 어, 중국인 내지는 영화배우 또 지금 베트남계 여배우들이 또 이제 요번에 이렇게 또 상을 받기도 하는데 그만큼 한국이 중심이 되면서 아시아권에 중, 중국이라든지 일본이 아닌 동남아계 이렇게 이제 그 어, 부, 부, 어, 두각을 나타낸다라는 것이 굉장히 깊은 인상을 줍니다. 그러니까 세계가 양극화되기 때문에 저런 어떤 그 어두운 일면이라든지 또는 굉장히 그 어, 서럽고 소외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에 더해서 한국 문화가 주는, 과거에는 한국인들 그러면은 무슨 뭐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들 많이 하는데 심지어는 뭐 깍두기, 뭐 설렁탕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면은 정말 격세지감을 느낄 정도입니다.
네네. 네. 자, 우리 콘텐츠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부상한 이유. 자, 어떤 것들로 요약될 수 있을까요?
일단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다양성 열풍이 불었거든요. 다양한 인종, 다양한 문화를 조명해야 된다. 그래서 백인들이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음. 트럼프 대통령을 찍은 이유도 있는데, 그러니까 백인들이 이렇게 화를 낼 정도로 다양성 열풍이 분 가운데 거기서 발견된 가장 큰 수혜자가 한국계 콘텐츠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한국계와 한국 대중문화 산업이 워낙 좋은 거를 만들었기 때문에 딱 시, 그 시, 시운이 맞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이 막 부상을 했고, 그런데 한국계 콘텐츠 안에 한국 사람의 특수한 얘기, 이야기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보편적 공감대도 있기 때문에 어느 인종 문화권의 서민들이라도 모두 공감할 수 있다 보니까 이게 결국 세계적인 콘텐츠가 됐고 그 콘텐츠를 통해서 한국인이 뭐 미국 주류라든가 서구인들한테 점점 친숙해지고 있고 한국 브랜드 가치도 점점 올라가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